여러분 안녕하세요. 동네방네 음악교실 마지막 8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지금까지 함께했던 1회기부터 7회기까지의 노래들을 다시 떠올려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노래를 기억하고 떠올리는 과정은 집중력과 기억력을 자극하는 인지활동입니다. 화면에 그림이 나타납니다. 그림이 어떤 노래를 떠올리게 하는지 맞춰보세요. 첫 번째 그림, 꽃을 들고 있는 사람이 보이네요. 어떤 노래였을까요?
사랑에 취해 향기에 취해 그대에게 빠져버린 나는 꽃을 든 남자.
두 번째 그림입니다. 방향을 가리키는 자석이 보이는 것 같아요. 무슨 노래였을까요?
종로로 갈까요? 명동으로 갈까요? 차라리 청량리로 떠날까요? 많은 사람 오고 가는 을지로에서 떠나버린 그 사람을 찾고 있어요.
노래 가사를 기억하는 활동입니다. 첫 번째, 지난 시간에 바로 나왔었던 노래였죠. 송대관의 노래입니다. 직접 만든 쌀 쉐이커로 활동했었던 곡이에요.
내일이 있으니 행복하구나. 유행가 신나는 나도 한번 불러본다. 유행가 유행가 신나는 노래 나도 한번 불러본다.
이 노래는 방실이의 노래이고 밀폐용기와 나무젓가락을 가지고 리듬을 직접 연주했었던 노래였죠.
내 묻지 마세요. 도 묻지 마세요. 이리저리 나부끼며 살아옵니다. 내 나이 묻지 마세요. 내 이름도 묻지 마세요. 이리저리 나부끼며 살아온 인생입니다.
세 번째, 이 노래는 동네방네 음악교실 초반부에 나왔었던 노래였어요. 건강 박수를 활용해서 함께 활동했었던 노래였죠. 박재홍의 노래 유정천리였어요.
가련다 떠나련다 손을 잡고 감자 심고 수수 심는 산골 내 고향에. 가련다 떠나련다 어린 아들 손을 잡고 감자 심고 수수 심는 두메 산골 내 고향에.
이번 문제는 노래 제목 전체를 한글 자음 초성으로 보여드립니다. 첫 번째 문제, 가사를 잘 읽어봅시다.
눈물도 한숨도 나 혼자 씹어 삼키며 밤거리의 뒷골목을 누비고 다녀도 사랑만은 단 하나에 목숨을 걸었다. 거리에 자식이라 욕하지 말라. 그대를 태양처럼 우러러보는 사나이 가슴을 알아줄 날 있으리라.
스카프 또는 휴지를 가지고 활동했었던 노래였습니다.
최희준의 맨발의 청춘. 두 번째 문제. 이번에도 가사를 잘 읽어봅시다. 가사 속에 제목이 숨어 있습니다.
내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을 생각해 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이 노래로 다양한 동작 활동을 배웠었죠? 박상철의 무조건. 우리가 함께했던 전체 활동을 떠올려보고 초성을 마치고 그림을 보고 기억하는 이 모든 활동은 여러분의 기억력, 주의력, 집중력, 언어 자극에 도움이 됩니다. 8회기 동안 음악과 함께 웃고 움직여주셔서 감사합니다.